여기에 윈도우, Mac과 같은 PC 플랫폼과 스마트폰, 태블릿과 같은 모바일 기기, 그리고 PS5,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게임 콘솔까지 호환되기 때문에 상당히 폭넓은 사용 환경에 대응하는 게이밍 헤드셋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테크에 진심을 다하다 테크요정 비테크입니다. 현대 문명에 있어서 떼려야 뗄 수 없는 필수 불가결한 요소가 바로 무선입니다. 20세기 최고의 발명으로 평가받고 있는 인터넷 역시 유선과 함께 무선 기술이 실생활에 적용되었을 때 엄청난 영향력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무선의 축복을 받은 대표적인 IT 분야라고 하면 역시 음향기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여전히 유선과 무선이 공존하고 있는 상태지만 현재 주류는 역시 무선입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대체 불가한 선택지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고성능 PC 부품의 세계적인 선도기업으로 잘 알려진 곳이 바로 커세어입니다. 게이밍 헤드셋 라인업에 신제품이 추가됐는데 커세어 HS55 Wireless Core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다양한 플랫폼에서 무선 연결 및 블루투스 오디오 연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얼리 어답터가 아닌 일반 유저들도 다양한 디바이스를 멀티로 사용하는 만큼 높은 호환성이 요구되는 건 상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HS55 Wireless Core는 시대적인 흐름을 잘 파악해 나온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패키지는 블랙과 옐로우 컬러로 조합되어 있는데 커세어 특유의 아이덴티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딱 봤을 때 커세어 제품이라는 것을 바로 인지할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마케팅 기법이 적용된 셈이죠. 전면에는 HS55 Wireless Core 이 로고와 함께 렌더링 이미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보시면 주요 특장점이 적혀져 있는데 2.4GHz 무선 대역의 블루투스 연결, 최대 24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 사용시간, omnidirectional 마이크로폰, 이와 같은 특장점이 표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면 무게가 적혀져 있는데 266g, 굉장히 가벼운 무게를 자랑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칼로 커팅, 이렇게 열어주시면 되고요. 쭉 빼시면 됩니다. 네, 당연히 이게 본체 헤드셋이겠죠? 비닐로 덮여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구성품은 무선 USB 리시버, USB Type A to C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HS55 Wireless Core gaming 헤드셋을 한번 디테일하게 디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순수하게 첫인상 중심으로 외관을 살펴보면 매끈하면서 스타일리시한 디자인을 갖췄다는 생각이 듭니다. 뻔하고 식상한 천편일률적인 게이밍 헤드셋과는 확실히 결이 다른 음향기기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게다가 이렇게 손으로 들어보면 확실히 가볍다는 게 체감될 정도입니다. 인조가죽 메모리 폼으로 이루어져 있고 안쪽으로 푹신한 헤드밴드를 적용해 착용감이 상당히 우수합니다. 장시간 게임 플레이를 하더라도 피로감 누적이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on-ear 오디오 컨트롤을 적용했다는 겁니다. PC나 앱에서 제어할 필요 없이 곧바로 기기에서 설정이 가능한데 상당히 직관적인 조작성을 제공합니다. 좌측 유닛을 보게 되면 전원 버튼, 블루투스 다기능 버튼, 그리고 상태 인디케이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유닛을 보게 되면 USB Type-C 충전 포트, 볼륨 조절을 할 수 있는 이 휠이 있고요.
마이크 음소거 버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다기능 버튼은 장치와 연결하기 위해 페어링 모드로 진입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스마트폰에서 전화가 걸려왔을 때 통화 수신 및 종료를 하거나 음악을 들을 때도 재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4개의 EQ 사전 설정을 내장하고 있어 휠 버튼을 눌러 본인의 취향이나 게임 장르에 최적화된 음향 스타일을 직관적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USB 동글 수신기, 이걸 이용해서 저지연 2.4GHz 무선 방식으로 사용하는 겁니다. 블루투스를 지원하지 않는 플랫폼에서 연결할 때 주로 사용되지만 최대 15m 연결 범위 내에서 끊김없는 연결을 원할 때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 태블릿, 노트북과 같은 스마트 기기를 블루투스로 연결하는 겁니다. 최신 블루투스 5.2 버전이 탑재되어 A2DP, HFP, SAP profile 지원을 통해 고퀄리티 사운드를 무선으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신 분들은 후자보다 전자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게임에 제대로 몰입하면서 원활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게이밍 헤드셋을 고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HS55 Wireless Core에는 남다른 차별화 요소가 다양하게 접목되었습니다. 먼저 고품질의 커스텀 튜닝이 이루어진 50mm 네오디움 오디오 드라이버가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최신 콘솔 기기인 PS5에는 Tempest 3D 오디오 테크를 지원하며 4가지 EQ 설정을 내장해 게임에 오롯이 몰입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만들어줬습니다. 유연하게 움직이는 마이크 붐을 적용해 원하는 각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는 최적의 소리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실제 게임 플레이 시 깔끔하고 선명한 본인 목소리를 상대방에게 송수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체형 플립 방식을 적용했는데 마이크를 잡고 위로 올리면 음소거 모드가 되고 내리면 해제가 되는 방식으로 구동됩니다. 게임 도중에 프라이버시를 지켜야 하는 상황에서 상당히 요긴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HS55 Wireless Core 배터리는 최대 24시간까지 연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완전 방전 상태에서 15분만 충전해도 최대 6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언제 어디서나 게임, 음악, 영화 등 다양한 콘텐츠를 무선의 자유로움을 만끽하면서 청감하는 게 가능합니다. 여기에 윈도우 맥과 같은 PC 플랫폼과 스마트폰, 태블릿과 같은 모바일 기기, 그리고 PS5, 닌텐도 스위치와 같은 게임 콘솔까지 호환되기 때문에 상당히 폭넓은 사용 환경에 대응하는 게이밍 헤드셋을 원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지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고성능 PC 부품의 세계적인 선도기업이자 글로벌 게이밍 브랜드 명가로 잘 알려진 커세어에서 내놓은 제품이라는 점 역시 게임에만 오롯이 열중할 수 있게 해주는 차별화된 무형적 가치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테크요정 뷔티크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